사방팔방 다 지었습니다. 그랬더니 나중에 보니까 이건 영국에서 쓴 표현이더라고. 우리나라에서는 영국식과 미국식 막 혼용되고 있습니다. 나는 여러분이 분명하게 분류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me neither, 영국에서는 me neither. 둘 다 맞았다. 어느 하나만 맞았다는 사람은 사기다. 사기. 그녀는 예쁘네. 와, 정말 예쁘다. 그러면 so she is 그렇게 말합니다. 왜냐? She is really beautiful 해서 she is really beautiful 해서 really beautiful을 so로 받아가 so she is 그렇게 말합니다. 아, 그냥 뭐가 안 예쁘네 뭐. She's not pretty. 그냥 안 예쁘다 야. 그러면 음 그래 뭐 안 예쁘네 뭐. 그때는 뭐냐? No, she certainly isn't. 이렇게 말합니다. No, she certainly isn't. 여기는 so를 쓰지만 여기는 neither 쓰지 않습니다. Neither 쓰지 않고 No, she certainly isn't라고 음, 이거 부정문이가 노라야 합니다. 응, 응이 부정문이가 응이 노라야 합니다. 이 부정문이니까 no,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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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안 이쁘네. Certainly not이 certainly not이 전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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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이쁘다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설명을 쭉 지금까지 한 것을 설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의 예문에서 같이 긍정문에는 so, 부정문에서는 neither. 너무 또 그래의 뜻일 때는 so 동사 주어. 정말 그래의 뜻일 때는 so 주어 동사 어순이 되고 부정문은 no, certainly 주동을 사용합니다. 자, 여기 좀 닦아야 되겠어 또. 네. 또 닦아. 그리고 too나 either 앞에 콤마를 붙일 수도 안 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 보여줘야지. 여기 여기 too 앞에 여기 to, 여기 뭐, 이 too 앞에 이거 콤마 있어도 좋고 없어도 됩니다. 그것은 다 둘 다 맞다고 나옵니다. 어, 그 다음 가족, 친구, 친척 그분들과는 informal English, 격식 없는 영어를 사용해도 상관없으나 학교 시험에서 me too 이런 거 쓰면 안 됩니다. 네, 여러분이 무슨 토플 작문을 하는데 me too 이거 쓰면 무조건 감점이야. 안 돼. 학교 시험이나 자기, 자기 소개서, 면접, 이력서, 상사, 교수에게 보낸 이메일 등의 그래서 반드시 formal English를 사용해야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괄호 넣기. Fill in the blanks with proper words. 괄호를 적절한 단어로 채우시오. I'm happy. 나 행복해. 긍정문이니까 나도 그래 하면 so am I. So am I를 미국 사람들 빨리 발음을 들으면 so am I를 so am I, so am I, so am, so am, so am 그걸 빨리 so am I, so am I 이렇게 발음합니다.
I can't swim. 나 수영할 줄 몰라. 나도 할 줄 몰라. 부정문이니까 I can't either가 됩니다. 콤마는 붙이든 말든 여러분 마음대로. 그녀는 파티에 할 거야. 나도 할 거야. 긍정문이니까 아, 이거 이거 또 자를 수가 있네. 아, 괜찮구나. 어, 나도 할 거야 하면 긍정문이니까 so. 나는 두 개의 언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나도 그래. 긍정문이니까 so. 나는 뉴욕에 가본 적 있다. 부정문이니까 neither. Neither have I. Have 동사. 여기는 have 동사니까 neither have I 그래야 됩니다. 그는 모임에 가지 않을 것이다. 나도 안 갈 것이다. 부정문이네? 부정문은 neither. 그녀는 어제 스케이트 타러, 스케이트 타러 가지 않았다. 부정문이니까 I didn't. 여기는 either. 이렇게 콤마 있어요, 없어? I would love a coffee right now. 지금 당장 커피 한잔 하고 싶어. 나도 그래. 긍정문이니까 so. They are going to concert tonight. 그들은 오늘 밤에 콘서트 갈 거야. 나 우리도 갈 거야. 역시 긍정문이니까 so. 너 피곤하게 보인다. 응, 나 피곤해. 역시 긍정문이니까 so. 근데 왜 여기는 I am이냐? 왜냐? I am really tired에서 really tired를 I am 나 정말 그래. 그 말 정말 tired 피곤해 그런 말이죠. 근데 이 정말 피곤해 이 really tired를 대명사 so로 받아가지고 앞에 붙인 것입니다. So I am. So I am. 그녀는 아름답게 보인다야. 응? 정말 그런다. 긍정이가 역시 so she looks. So she does. 일반 동사. 너 잠자리 들어야지. 예, 저 자야 됩니다. 정말 그래요. 뭐 so I should. 그래야 되겠죠. 그녀는 춤을 출 줄 모른다. 정말 모른다. 부정문이니까 역시 no, he certainly can't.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습니다. 단어 공부. 아, 이거 참 이것도 닦아야 되네. 또 닦아야 돼, 또 닦아야 돼, 닦아야 돼. 또 닦아야 돼. 자, 이쁘게 닦고, 이쁘게 닦고, 우리가 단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anguage. Have been to 가본 적 있다. Go skating, 스케이트 타러 가다. Would love, 원하다. Would like와 똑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사백육십일 쪽. 지금까지 배운 모든 대명사를 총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을 위하여 적절한 말을 고르시오. 나는 거기에 간다. 이틀에 한 번씩 간다. Every other day, every other second day, every two houses 할 때 other가 답이 되겠습니다. 그녀는 every bit, every bit가 이머로 보나 저머로 보나 철저히 모든 면에서 그 말입니다.
그녀는 철저히 나만큼 혼란스러워하고 있다. 그러면 여기가 주어가 주격이네? 그러니까 나도 주격이 되어야 됩니다. 주어와 비교를 하기 때문에. 병렬관계. 나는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싶어요. 그러면 이게 단수이기 때문에 another가 됩니다. I like another cup of tea. 나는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싶어요. 그 다음에 그들은 서로의 each other's 서로의 눈을 꾸며주기 때문에 소유격 서로의 눈을 응시하고 있었다. 쳐다보았다. She phoned me just the other day. 얼마 전에. The other day가 얼마 전에. 그런 말이 되겠죠. A few days ago. 얼마 전에 나에게 전화하였다. Your cousin's wife looks older than 너의 아내, 네, 너의 사촌, 사촌의 아내는, 네 사촌의 아내는 그보다 더 늙어 보인다. 여기 아내가 주어라. 그 역시 그도 주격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말할 때는 he 대신 him을 써본 사람 꽉 찼어. 그것은 다 비문법적인 영어입니다. 문법에서는 틀립니다. You need three computers, three 세 개의 컴퓨터. 또 우리는 또 또 세 대의 컴퓨터가 필요해. 이 another는 one more 뜻이다. One more, one more. 지난번에 another 의미는 one more, a different, one more 하나 더, a different 다른, a different one 다른 것이나 다른 사람, one thing another 별개 문제, also the same 마찬가지, a second, 제이 이런 뜻이 있었습니다만은 여기는 one more three computers 세 개, 그러니까 이게 one more 뜻인데 이걸 만약 합친다면 three more computers 이런 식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이 뜻이 one more 뜻이고 만약에 another three computers를 다른 말로 하자면 세 대의 컴퓨터가 더 필요해. 그러면 three more computers 이런 뜻이 됩니다. Another가 여기서 여기가 another가 more의 뜻입니다. The other는 나머지 세 대의 컴퓨터 필요 말이 좀 안 맞지. 우리는 세 대의 컴퓨터 더 필요해. He's a liar. 그는 거짓말장이고 그의 아내도 마찬가지다. 마찬가지 another. Also one. The same. The same 뜻이라. The same. Also one. Many people이 있네. 그래서 한정사를 써야 됩니다. 이렇게 수식해야 되니까. 다른 많은, 다른 많은 사람들이 똑같은 말을 하였다. We must find another house to live in. 우리는 살 수 있는 다른 집을 찾아야 해. The other day는 둘 중에 다른 하나고 another 그냥 a 플러스 다른 a different죠. A different. 이때 another는 a different다. 우리는 살 다른 집, 둘 집이 아니라 두 개, 두, 두 중에서 하나가 다른이 아니라 그냥 다른 집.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주어죠. 지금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he가 돼야 되겠네요. 어, 주어 자리니까 그와 그의 친구가 피크닉에 우리와 합류할 수 있을까? 소풍 우리와 함께 같이 할 수 있을까? 역시 주어 자리이므로 he. 그런데 여기는 목적어 자리네. 이렇게. 이렇게. 죄 없는 자는 let의 목적어. 죄 없는 자는 죄 없는 자가 첫 번째 돌을 던져라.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죄 없는 자가 첫 번째 돌을 던지도록 해라. 죄 없는 자에게. I won't let them do that to me. 나는 그들에게 그들이 나에게 그런 짓을 다시는 another time. Another time, one more time. 그러면 one more time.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하자면 one more time이죠. 다시는 나에게 그런 짓을 하게 내버려 주지는 않을 거야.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설명하기 위해서는 한번 닦아줘야 돼. 또 닦아줘야지. 여러분은 잠시 쉬세요. 깨끗하게 닦아서 여러분 이 시선 말이지, 칠판을 보는데 백판을 보는데 어, 잘 보일 수 있도록. 아휴, 또 올려야 돼. 아휴, 한 번 더 올려야 되겠네. 아, 이거 참. 한 번 더 올려야 되겠어. 자, 여기 보면은 do you suspect가 의심하다, 생각하다. 이거 바로 빼면 여기 is가 동사죠. 다른 주격. 누가 진실을 감추고 있다고 너는 생각하느냐? 간접 의문문. 자, 동사이기 때문에 주격. 그런데 여기는 동사가 안 왔으니까 목적격. 주어 동사 목적격. 그래서 whom. 너는 누구를, 누구를, 누구가 오형식. 진실을 숨기고 있다고 생각하느냐. 해석 똑같습니다. 해석 똑같은데 여기가 is가 오면 주격, to be가 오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에서도 나옵니다. 일부 사람들은 축구를 좋아하고 다른 일부는 야구를 좋아한다 그래야지 나머지 전부를 야구를 좋아한다면 말이 안 되죠. 이건 다른 나머지 전부, 이건 다른 일부. The new mobiles are much higher, higher than, lighter than the old 다음에 여기가 mobiles가 복수이기 때문에 여기도 ones. 그래서 새로운 모바일은 옛날의 모바일보다 훨씬 더 가볍다. much는 비교급에서 훨씬. No one has ever seen the moon 삐리리 이렇게 됐단 말이야. 우리 눈에 보이는 그 달, 그리고 달은 앞면과 뒷면인데 그 두 개의 면이 있기 때문에 the other side. 아무도 다른, 다른 쪽을 본 사람이 없다. 우리 눈에 보이는 것만 보이지 그 반대편은 보이지 않기 때문에. This one is too big. 이것은 너무 큽니다. Do you have it in? 여기가 복수. 그렇기 때문에 other. 이 another, one 플러스 other 이게 단수일 때만 쓰는 거야. 그래서 다른 크기의 그거 그거 다 그거 다른 크기 있으세요? 그런 말이 되어 있습니다. Annalyn has two dogs. 애널린은 개 두 마리를 가지고 있는데 한 마리는 흰색이고 다른 한 마리는 검정색이다. 그래서 다른 한 마리는 the other. One, the other. 둘 중에서니까 여러 개 중에서 다른 하나는 another. 둘 중에서는 the other. 나는 세 명의 누나가 있는데 한 명은 아, 여기는 이제 누나라 말고 그 자매라고 써, 자매. 왜냐하면 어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는 세 명의 자매가 있는데 한 명은 나보다 어리고 다른 두 명은 나보다 더 나이가 들었다 해서 다른 두 명이 복수이기 때문에 the others. The가 붙은 것은 나머지 이 others 다른 일부고 the가 붙은 것은 나머지 전부, 나머지 두 명은 나보다 나이가 들었다. There are thirty students in the classroom. 교실에는 삼십 명 학생이 있는데 그들 중 일부는 소년이고 다른 일부는 여학생이다 그래야 될까? 나머지 전부는 여학생이다 그래야 될까? 당연히 나머지 전부라고 해야지. 왜냐하면 남자 아니면 여자니까. 그러니까 이게 나머지 전부라. 그래서 여기는 나머지 전부 the를 붙여야 됩니다. 일부는 남학생이고 나머지는 여학생이다. I have four sisters. 나는 세 명, 네 명의 누이가 있네. 여기는 세 명이네. 여기 네 명 있네. 한 명 의사. 다른 한 명은 그럼 뭐냐? 여기서는 another. 다른 한 명은 간호사. 그리고 나머지는 교사이다. 나머지 전부는 the others. 다음. 단어 공부 여러모로 이모저모로. 자, 이제 마지막으로 그냥 한번 더 닦죠? 다 닦아. 닦아. 닦고 나와서 자, 여기까지 닦고 단어 공부를 하고 마치도록 하죠. 자, every bit 여러모로 철저히. Confused, 혼란스러운. Gaze, gaze. Liar, join. Without sin, 죄가 없는. Cast, 던지다. 물론 그 배역을 맡기다. 배우 배역을 맡다. 그 맡기다 있잖아. 캐스팅되다 그런 말 있잖아. 그 cast도 있습니다. Suspect. The other, the other side, 반대편. The other side. Nurse, 간호사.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는 다음 시간에 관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루를 즐겁게 보내기 바라면서 See you again. Bye bye.